그러시면 안 돼요.
저희 꿀처럼 꿀을 막 쪽쪽쪽쪽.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명! 이렇게나 비가 많이 오는데 어떤 일로 부르셨나요? 어, 광명맨! 야! 제가 광명맨이 됐는데 오늘 뭐 하면 돼요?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선배님 만나세요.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 바로 go! Let's go! 이거 너무 예쁘고 너무 시원하고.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에 구 년 동안 일한 유주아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일회용 컵을 들고 오시면 어떡해요.
이제 작품들에 대해서 저한테 설명해 주실 예정이신가요?
네, 저희 전시장으로 한번 가실까요?
선배님, 제가 근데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네.
젊어 보이는 남성 우리 직원분이 한 분 계신데 딴짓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네네.
아, 저 오늘 할 일을 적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할 일을 적지 않았습니다. 혼이 나야겠죠.
혼이 나야 되겠네.
하지만 혼은 우선 잠시 접어두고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업사이클 아트센터에서 에코 디자인 소재 관련 업무를 맡고 있는 막내 매니저 이재훈이라고 합니다.
에코 디자인 소재 업무?
업사이클에 필요한 재료들을 필요로 하는 기업이랑 기부로 하는 기업들 간에 중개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필요로 하는 기업한테 공짜로 주는 거죠.
어, 버리기. 예. 어. 업무 이해력이 뭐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네요.
아유, 백 점이에요.
네. 어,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정확하게 설명했어요.
저는 이제 스물일곱 살.
스물일곱 살이요?
네, 이제 삼 개월 됐어요.
삼 개월? 두 분은 평소에 또 이렇게 일면식이 있으시고요?
제 옆에서 이래요.
제 옆.
아, 같은 부서에서 일하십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공손합니다.
네, 아주 공손하죠.
하하, 저도 한번 공손하게. 우리 작품 하나씩 소개해 주시죠. 저 이 공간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제가 또 정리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선배님 어지러진 거 걱정하자 하지 마세요.
예.
이제 이 사진대로 보시면은 좀 어지러져 있어서
아주 난리가 났네요. 여기 소주병들도 많이 있는데 이 직원분들이 다 같이 한 잔씩 하신 그런 느낌이 좀. 혹시 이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한 봉지만 슬쩍 해도 되겠습니까?
주무관님 안 보실 때.
그러시면 안 돼요.
선배님, 저 잠시만 저기 그 카페에 앉아 계시면 정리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퇴근해 볼까요?
퇴근이요? 이 층 올라가서 할 일 많아요.
그러면 아, 우리 선배님 또 딴짓 중이시네. 어, 엄마 안 하고 뭐 하시는 거야? 구독!
또.
광명맨! 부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체험교육 담당하고 있는 황원성이라고 합니다.
수강생을 가르치는 고기림이라고 합니다.
오늘 광명맨께서 하실 일은 체험교육에 필요한 키트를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해변에 버려지는 유리 조각이나 조개 껍데기를 이용해서 저희가 업사이클링을 할 거거든요.
예. 버려진 유리 조각을 업사이클 아트에서 너무 최고야. 이 강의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일 년이요?
방문객들이 새로운 것도 또 배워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 프로그램들을 발굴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부터 느꼈던 건데 너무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선생님? 혹시 짝이 있으신지요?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예?
네.
예?
아.
아이고, 혹시
저도 결혼해서 아이가 있습니다.
<laughs>
이건 또 티엠아이이긴 하지만 저도 아, 또 연애를 또 시작.
아.
아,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예요?
후기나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아,
제가 하는 거는 많지 않아요. 거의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해주시고.
오, 하는 게 많지 않으세요? 그러면 거의 뭐 벌꿀처럼 꿀을 막 쪽쪽쪽쪽 일을 선생님들이 다 하시고.
아니, 많, 아, 아, 그럼 옆에서 저는
맞아요, 선생님?
아닙니다. 그래도 <laughs> 준비를 많이 해주셔갖고요.
아, 준비를 많이 해주시는구나.
제가 수업하는데 되게 편해요.
강의비는
어, 강사료는 저희가 시간당
아, 진짜 진짜 대답하실게요? <laughs> 광명맨! 해제 충전소! 이 굉장히 이거 익숙하지 않은 이름이거든요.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것도 탄소나 비용이 드는데 사용하지 않는 방법을 강구해서 리필을 시스템으로 개발했습니다.
네. 제가 셀프 세제 충전소에 대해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했습니다. 이용해 보신 적이?
저는 세탁세제와 섬유유연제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오! 오, 이 두 개요?
네, 빨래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빨래하는 거에 힐링을 느끼는, 개고 널고.
아! 어? 어, 저도 좀 좋아하거든요. 어, 때마침 완벽한 타이밍에 손님들이 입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셀프 세제 충전소 혹시 이용하신 적 있으십니까?
아, 아니요. 처음이에요.
우선 첫 번째 탄소 중립 회원가입 하셨나요?
지금 할게요. 네.
아, 이거 꼭 하셔야 돼요. 한 번 이용하실 때마다 탄소 중립 칠천 포인트 계좌로 이천 원 바로 입금해드리고 포인트 이천 원.
비를 한 번 할 때마다요?
그렇죠, 대박이죠. 자, 이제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음, 세탁세제로 할게요.
처음 오셨으니까 직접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저렴하게 너무 잘 샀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광명시 유튜브 채널 구독은 하셨나요?
감사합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걸 빼놓을 뻔했습니다. 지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머니가 직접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야, 구독 완료! 박수! 삼촌 오늘 광명맨 일 화 촬영이거든? 우리 광명맨 잘 될 것 같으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느낀 바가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다고 들어서 다시 와야 될 것 같고 완벽한 하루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금일봉 제 손 위에 올려주세요. 아, 야, 묵직하고 불안하다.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화는 이어지는 거겠죠?
고민해 볼게요.
광명 어디든지 광명시에 관련된 모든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명맨!